여깄다. 아이라랑 리듬의 프렁크야 <laughs> 그걸 어쩔 생각이지? <웃음> <웃음> 당신은 미온? 너희들 혹시 티아라 대회 참가자들이니? 보아하니 실력으론 안 되니까 스톤을 훔치려고 했구먼지어 <laughs> 빙고. 한심하게 짝이었군 그래. 당신 같은 사람이 우리 기분을 알기나 해? 우리가 얼마나 연습하면 되는데.. <laughs> 구차해.. 노력을 유일한 무기로 삼아 싸우려 하다니.. 정말 웃기는군.. 너희가 갖고 있지 않은 건 뛰어난 재능이나 실력이 아니야.. 프로의식이지.. 저김소를 <laughs> 써봤자 평생 두 아이를 이기지 못할걸.. 남의 일에 왠 참견? 자기 일도 아니면서 왜 저래.. 기분 났다.. 아이라와 리듬.. 어디 땅에 봐라